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조경필 교수입니다. 자, 동기발전기 계속 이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들이 많으시고, 오늘은 그 동기 임피던스, 그 다음에 전압 변동률, 요 두 가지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제가 방금 동기 임피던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자, 이거 혹시 기억이 나시죠? <clears throat> 우리 지난 강의에 제가 인덕턴스가 무엇인지, 리액턴스가 무엇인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clears throat> 자, 이런 전선에 전류가 흐르지 않아도 자, 저항은 존재한다 배웠죠. 근데 비로소 여기에 누가 흐르면, 자, 전류가 흐르면 주변에 뭐가 생겨요? <clears throat> 자속이 발생한다. 자, 전류가 흐르면 뭐 발생? 자, 자속 발생. 그러면 이 전류로 인해서 이 자속이 얼마나 발생됐냐, 그 비율을 나타내는 비례상수를 제가 뭐라 했어요? 자, 인덕턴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우리가 전류 <clears throat> 자, 1A에서 1웨버가 발생되는 비율이 자, 1헨리. 1A에서 혹시 2웨버 발생됐다면 자, 2헨리. 그래서 전선에 전류를 넣어서 주변에 자속이 얼마나 발생됐는가, 그 비율을 나타내는 비례상수 누가 만들어져? 인덕턴스가 자, 만들어진다. 더 나아가서는 제가 뭐라고 얘기했죠? 전선에 전류가 흘렀단 말은, 자, 전류가 흘렀단 말은 주변에 뭐가 생겨요? 자속이 생기는 거고, 자속이 생겼단 말은 자속의 변화가 생겼다는 얘기죠. 그러면 자속의 변화에 비례해서 누가 만들어져? 자, 기전력은 만들어지는데 이 기전력은 자속의 변화를 뭐한다? 방해하다 보니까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저항으로 작용한다, 이런 얘기였어요. 그러면은 이 지금 자속이 <clears throat> 전류 흐름을 자, 방해하는 저항 성분을 제가 X볼로 L, 유도성 리액턴스 개념으로 자, 파악하고 있어라. 자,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전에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자속이 <clears throat> 존재를 해야 누가 만들어지고, 자, 인덕턴스가 만들어지고, 자속이 누구로 작용한다? 리액턴스로 작용한다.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 딱 자속은 누구 만든다? 리액턴스 만든다. 항상 이 생각을 하고 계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면은 이 자속이 이제 리액턴스로 작용하면, 자, 여기에 이제 누가 있어요? 자, XL이라고 하는 저항이 이제 만들어졌죠? 그럼 얘도 저항이고 얘도 저항인데 이 두 개를 합해서 우리가 임피던스 뭐다? 자, Z. 자, 이렇게 봤다는 이야기야. 그럼 여러분들은, 자, 이거 봐보세요. <clears throat> 여기 현재 전선이자 권선. 자, 이렇게 불러도 되죠? 근데 오늘 해야 되는 지금 여기 제목이 뭡니까? 동기 임피던스, 동기 리액턴스야. 여러분들 회로 시간에 임피던스 Z라고 쓰죠. 리액턴스 <clears throat> X. 우리 앞으로 동기기는 뒤에다가 첨자를 뭐만 더 붙여요?
자, S자만 더 붙여서 우리 동기, 뭐 synchronous 보통 이렇게 부르는데 ZS, XS 이렇게 부를 거야. 그러면 ZS는 동기 임피던스, XS는 뭐다? 동기, 자, 리액턴스 이렇게 읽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 동기 임피던스나 동기 리액턴스는 자, 이런 권선이 가지고 있는 값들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이 발전기 내부에는 권선이 두 개죠. 계자 권선과 뭐다? 전기자 권선. 꼭 기억할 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자, 앞으로 이 동기 임피던스나 동기 리액턴스는 반드시 자, 전기자 권선이 가지고 있는 값이다. 이걸 꼭 기억하세요. 자, 앞으로 동기자 붙은 임피던스 리액턴스 무슨 권선 거? 자, 전기자 권선 거. 그럼 여러분들 뭐 제가 지금 직류기로 그려놨는데 그냥 이렇게 해봅시다. 지금 여러분들 여기가 계좌인데 계좌에서 뭐 발생? 자속 발생했죠. 그러면 여기가 현재 전기자 부분이야. 그러면 전기자의 전류가 흐르지 않아도 자, 누가 존재합니까? 여기 지금 저항은 존재할 거야. 이게 지금 전기자 저항. 그러면 중요한 거는 여기 전기자 봐보세요. 이름도 좀 알고 갑시다. 우리가 앞전에 여러분들 여기 부분, 자, 여기 부분. <clears throat> 실제 자속을 끊어주는 부분을 우리가 코일 변이다 이렇게 배웠어요. 그리고 자속을 끊어주지 못하는 이 부분을 코일 뭐라겠나? 자, 단이다. 기억나시죠? 그럼 중요한 거는 계좌 자속 발생해서 이 코일 변 부분에서 자속을 끊게 되면 여기 지금 누가 만들어져요? 자, 기전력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기전력에서 누가 흐르지? <clears throat> 전기자 전류 흐르죠? 그러면 전기자 전류가 자, 여기에 흘렀다. 자, 주변에 뭐 생깁니까? 자, 자속이 만들어져. 자속. 자, 누가 발생? 자속. 그러면은 인덕턴스 생기죠? 자, 누구까지 생겨야 돼? 자, 리액턴스까지 이렇게 생겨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네. 그럼 여러분들은 자속이 이 코일변 주변에서만 생기냐? 또 그건 아니에요. 코일단 주변에도 뭐 생길 수 있어요? 자, 자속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아까 제가 자속이 누구를 자, 만들어? 리액턴스 만들 때, 그럼 여기 봐보면 리액턴스가 두 가지네. 자, 여기 봐보세요. 코일변 주변에 요 생긴 자속 있죠? 이 자속이 만든 리액턴스. 그 다음에 코일단 요 주변에서 만든 뭐다? 리액턴스. 지금 두 가지가 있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앞으로 얘를 구분을 좀 하시는데, 여러분들 앞으로 여기 봐보세요. 이 노란색의 자속은 요 흰색의 계자 자속에 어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그러면 전기자 반작용이 어쩐다? 관여를 한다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코일변 주변에서 자, 전기자 반작용에 관여하는 자속이 만든 리액턴스를 앞으로 우리가 XA라고 쓰면서 전기자 반작용 리액턴스 이렇게 부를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코일 단 주변에서 자, 발생한 요 자속 있죠? 얘는 실질적으로 전기자 반작용에 관여합니까? 못합니까? 못한다는 이야기야. 그럼 앞으로 이 못하는 <clears throat> 자속이 만든 리액턴스를 우리가 XL이라 그래서 자, 전기자 누설 리액턴스, 자, 이렇게 부를 거란 이야기야. 자, 하나 뭐라고요? 전기자 반작용 리액턴스. 자, 하나는 뭐다? 전기자 누설 리액턴스. 자, 이름을 한번 적고 갈게요. <clears throat> 자, 방금 여러분들 제가 자, XA라고 하는 거. 자, 두 번째가 X보다. 자, L이라고 하는 거 있죠. 우리가 아까 요 XA라고 하는 것은 자, 코일 변에서 발생한 자속. 자, 얘는 뭐다? 코일 단에서 발생한 자속. 그래서 이거 전기자 반작용에 관여를 하기 때문에 전기자 자, 반작용 리액턴스. 얘는 전기자 반작용에 관여를 못합니다. 그래서 전기자 <clears throat> 누설 리액턴스. 이름을 꼭 기억하시라고. 반작용에 관여하냐 관여하지 못하냐. 자, 누설이냐, 좀 그런 이야기야. 그럼 여러분들은 자, 그럼 이 전기자에서 발생한 자, 봐보세요. 리액턴스가 두 가지죠, 두 가지. 그럼 앞으로 이 두 가지를 합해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뭐라 부르냐? 동기 자, 리액턴스. 자, 이렇게 부를 거예요. 자, 뭐라 부른다? 동기 리액턴스. 그래서 앞으로 쓸 때 자, XS 이렇게 씁니다. 그럼 이 그림상에서는 자, 이 두 개를 합한 게 뭐란 이야기예요? 자, XS 이런 이야기네. 자, 무슨 말 이해되셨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 그림 봐보세요. <clears throat> 자, 가운데가 전기자인데 아까 제가 전류 흐르지 않아도 자, 누가 존재해요? 전기자의 저항이 존재하고, 자, 비로소 전류를 넣어서 주변에 뭐가 생기면, 자속이 생기면은 이 자속 두 개가 만든 리액턴스를 합해서 자, 우리가 동기 리액턴스 뭐다? XS. <clears throat> 그러면 이 봐보세요. 저항하고 요 리액턴스 합한 거 있죠? 얘를 우리가 앞으로 Z 뭐라 한다? S라 써가지고 자, 동기 임피던스, 자, 이렇게 부르겠다. 뭐 그런 이야기예요. 근데 별로 내용 어렵지가 않죠? 그럼 여러분들이 앞으로 표현할 때 이렇게 하세요. 우리가 동기 임피던스 ZS는 전기자 권선의 저항 뭐 R과 U 두 개의 리액턴스 합이 뭘로? 동기 리액턴스 자, XS의 합으로 나타낸다. 그 다음에 여기 회로에서 J 붙인 줄 알죠? 그리고 이거 한 가지를 더 해보면은 자, 제가 전에도 얘기했죠. 우리 임피던스를 구성하는 자, R하고 누구 중에? 리액턴스 X 중에 저항은 아주 무시할 정도로 작아요. 얘는 아예 무시를 해버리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동기 임피던스하고 실용상 다 누구랑 같다? 동기 리액턴스가 서로 같다. 여러분들 이것도 기출문제 나옵니다. 자, 앞으로 동기 임피던스와 실용상 같은 게 누구냐 물어보면 자, 동기 누구다? 리액턴스. 이거 일단 꼭 기억을 하시고, 이거 다시 한번 식을 써보면 어떻게 되죠?
자, R 플러스 J. 근데 아까 요 XS라는 동기 리액턴스는 몇 개로 쪼개져요? 두 개. 반작용 리액턴스 XA. 자, 누설 리액턴스 뭐다? XL. 식도 물어보니까 계산 문제는 없습니다. 식을 물어보니까 식 알아두시고, 혹시 크기를 물어보게 되면, 자, 우리 회로에서 실수, 허수분 계산할 때 어떻게 합니까? 자, R제곱 플러스 뭐다? XS제곱. 그럼 이 아래식에서 자, 크기 구해보면 이거 제곱, 이거 제곱 해야 되죠? 자, R제곱 플러스 XA 플러스 자, XL의 뭐다? 자, 제곱. 자, 동기 임피던스, 동기 리액턴스. 자, 개념이 뭔지 잘 알겠죠? 자, 앞으로 동기 임피던스는 전기자 권선의 저항 R과 자, 동기 리액턴스 합이다. 동기 리액턴스는 이렇게 몇 개로 쪼개진다. 코일단에서, 자, 봐봐. 코일 변에서 발생해가지고 전기자 반작용에 관여하는 자속이 만든 동기 리액턴스, 반작용 리액턴스. 그 다음에 코일단에서 만든 자속이 전기자 반작용에 관여 못한다고 했죠. 이걸 아까 뭐라 그런다? 전기자 누설 리액턴스를 하더라. 그러니까 얘를 항상 몇 개로 쪼갠지를 알고 계시라고. 자, 두 가지로 쪼갠다. 특히 결론. 여기 써져 있는 임피던스나 리액턴스 반드시 누구 거다? 자, 전기자 권선의 것이다. 이걸 반드시 명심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자, 이 내용을 토대로 해가지고 자, 우리가 자, 전압 변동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는데, 근데 전압 변동률은 우리가 동기기 하기 전에 직류발전기에서도 이미 식을 배웠어요. 그리고 식 어떻게 쓴지를 아시죠? 우리 전압 변동 쓸 때, 자, VN분의 V0 마이너스 뭐다? VN 곱하기 얼마? 자, 100 이렇게 썼는데, VN이 정격전압 부하 있을 때죠. V0가 무부하 단자전압, 부하 없을 때. 그러니까 한 번은 부하 걸고 한 번은 부하 없애서 전압 변동을 100분율로 지금 표시해라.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래서 내용은 똑같은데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자, 이 부분은 이제 지울게요. <clears throat> 자, 제목을 자, 전압 변동률이다. 자, 이제 약속을 하나 합시다. <clears throat> 근데 여기가 동기발전기 전기자인지는 알겠죠? 전기자. 그럼 얘가 방금 여러분들 봐보세요. 전기자가 가지고 있는 임피던스를 Z 뭘로 썼다? 자, S로 썼어요. 그럼 이 전기자가 가지고 있는 임피던스 ZS를 자, 여기다가 표시를 해야 되는데, 앞으로 동기발전기 등가회로상 전기자에다 표현하지 않습니다. 부하로 가는 이 중간에다가 자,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약속이다 생각하시면 돼. 그럼 여기에 그림이 지금 Z에서 써져 있어도 이거 누구 건지 알고 계셔야 돼. 전기자 거다. 이거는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자, 이렇게 한번 합시다. <clears throat> 자, 전기자가 하는 역할은 자속 끊어서 뭐 만들어요? 자, 기전력을 100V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100V에서 누가 흐르죠? 자, 전류가 흐르는데 누가 있지? 자, 임피던스. 그러면 임피던스가 있으면은 반드시 여기서 누가 생겨야 돼요? 전압 손실, 전압 강하 생겨야 돼. 자, 그러면 이 전압 강하를 자, 10V라고 가정합시다. 10V. 몇 볼트다? 10V. 그럼 100V 만들어서 10V 손실 생겨버리면 <clears throat> 여기 부하측 전압은 자, 얼마 나와요? 자, 90V가 나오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 지금까지 전압 변동률 구하는 방법은 다 똑같다겠어요. 한 번은 여기다 부하를 걸고 여기 전압을 재는 거고, 한 번은 이 부하를 없애고 여기 전압을 재보면 부하 있을 때하고 부하 없을 때 자, 전압의 크기가 같다 다르다? 다르다. 그 다른 변동 정도를 백분율로 표시하는 것이 자, 오늘 해야 되는 뭐라고요? 전압 변동률이야. 자, 지금 현재 부하 걸어져 있죠. 자, 부하가 걸어졌을 때 여기 전압을 V 또는 우리 기억날 거예요. VN이라고 썼어요. 그리고 이 전압을 자, 정격 전압. 자, 현재 몇 볼트죠? 자, 90볼트가 나왔어요. 그럼 한 번은 이 부하를 떼버리란 이야기야. 그러면 떼버리게 되면은 자, 무슨 상태죠? 자, 무부하 상태가 됐네, 무부하. 그럼 여러분들 무부하 때는 여기 전압을 V0라고 쓰시면 돼요. 자, 몇 볼트 나올까 한번 봐보세요. 자, 부하를 떼버렸네. 그럼 부하 떼버리면은 전류 흐르지 않죠? 그럼 전류 흐르지 않으면은 이 임피던스에서 전압강 안 생기죠. 그럼 100이면은 그대로 전압강 없이 100이 나와야 되니까 직류기 때 하는 것처럼 자, 100볼트가 나왔다. 그럼 여러분들 봐보십시다. 자, 부하 있을 때하고 없을 때. 자, 몇 볼트 변동 생겼죠? 자, 10볼트의 자, 전압 변동이 생긴 거야. 자, 10볼트에 뭐 생겼다? 전압 변동. 그럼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 전압 변동률 식을 쓸 때, 자, 끝에가 율로 끝나는 것들은 전부 다 분수 형태 쓰고 곱하기 100. 지금 여러 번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항상 분모가 기준이야. 이거 전압 변동을 계산할 때 처음에 부하가 있었죠? 그러니까 부하 있을 때 전압 VN을 기준 잡고, 그 다음에 봐봐요. 얼마의 변동이 생겼냐 보려면 이 전압에서 이 전압 빼면 되죠? V0에서 VN을 빼면 된다. 그 다음에 곱하기 100. 그러면 우리가 직류기 때 배운 거하고 내용도 똑같고 지금 어째요? 결과도 똑같아. 자, 식을 한 번만 더 씁시다. 제가 아까 여러분들 VN을 뭘로 쓸 수 있어요? 자, VN을 V로 쓸 수 있어요. V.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여기 봐봐요. 요 무부하 단자전압. 지금 부하 없죠? 그럼 여기 걸린 전압이 무부하 단자전압 V0인데 부하가 없어버리면은 제가 아까 전류 흐르지 않으니까 손실 없죠? 100이면 자, 이거 몇이다?
100 그대로 나와. 그럼 결론은 무부하 때 V0는 누구랑 같아요? 기전력과 같으니까 이 자리에 누구를 넣어도 돼? 기전력을 넣어가지고 곱하기 얼마? 100을 넣어도 자, 무방하다. 다음에 이 식을 또 유용하게 써먹을 일이 있으니까 앞으로 전압 변동률 구하는 방법, 한 번은 부하 걸고 한 번은 어쩐다? 부하를 떼고 그 다음에 전압의 변동 정도를 100분율로 표시했다. 이 식 반드시 암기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합니다. 이제 전압 변동률에서 한 가지만 더 이야기를 할게요. <clears throat> 우리 앞전에 여러분들 그 직류발전기 수업할 때 전압 변동률이 플러스 나온지 전압 변동률 마이너스 나온지 아마 다 기억에 없을 거라고 봐집니다만 다시 한번 봐보세요. 제가 전압 변동률이 플러스로 나온 거는 직류기에서는 자 분권하고 특징 비슷한 타여자, 마이너스 나오는 것은 직권. 제가 반드시 암기하라겠죠. 그럼 우리가 이 동기발전기에서는 자 누가 전압 변동률이 플러스 나오고 누가 전압 변동률이 마이너스 나온지 식을 통해서 앞 시간에 배웠던 전기자 반작용 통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방금 제가 VN분의 V0 마이너스 뭐다? VN. 여러분들 전압 변동률이 자 플러스로 나와야 돼. 자, 이 식 봐봐요. 분자를 보면 되죠, 분자. 자, V0가 크면은 플러스, 그 다음에 반대로 VN이 크면 뭐다? 마이너스 이렇게 나올 건데, 자, 플러스가 나오려면 V0하고 VN 중에 자, 누가 더 커야 돼요? 자, 얘가 더 커야 돼요. 그럼 거꾸로 생각해 보면은 얘보다 얘가 커야 플러스 나오는데 반대로 생각하면 어쩝니까? 얘보다 자, 이 전압이 어째? 줄면은 상대적으로 얘가 커지면서 플러스 나오죠? 그럼 여러분들 아까 제가 VN이 누구랑 같아요? 자, V야. 결론은 무슨 전압이? 자, 단자 전압이 자, 감소만 해주면 돼요. 그럼 봅시다. 거꾸로 갈게요. 단자 전압이 감소하려면은 <clears throat> 발전기에서 만든 기전력이 줄어줘야 돼. 그렇죠? 그럼 기전력이 줄어주려면 자속이 늘어야 돼, 줄어야 돼? 줄어야 돼요. 그러면 자속이 줄으려면 이거 무슨 작용이야? 자, 전기자 반작용에서 감자작용이 일어나야 된다. 그럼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봐보세요. L부하에서 자, 무슨 전류 흐르면 뒤진 전류. 제가 분위기를 비슷하게 따라가라겠죠? 그러면 뒤진 전류 흘렀으니까 자속이 어째? 감소, 기전력 감소, 단자전압 감소. 분위기를 비슷하게 따라가라겠어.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자속이 감소하려면 무슨 부하에서? L부하에서 무슨 작용 생겨야 돼요? 감자작용 생겨야 되니까 당연히 무슨 부하일 때? 자, L부하일 때, 자, 플러스 나온다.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러면 반대로 마이너스는 해석을 거꾸로 하면 되죠? 자, 전압 변동률이 마이너스 나오려면 V0하고 VN 중에 이제 반대로 얘가 커야 돼요. 그럼 아까 같은 전압 V. 얘가 뭐 하면 된다? 얘보다 커져주면 돼. 그러니까 단자전압이 상승해야 돼요. <clears throat> 그러면 단자전압이 상승하려면 여러분들 아까 제가 기전력이 어째야 되죠? 커져야 되고, 기전력이 커지려면 자속이 어째? 늘어나는 무슨 작용? 증자. 뭔가 자속이 늘어나려면 분위기 비슷한 앞선 전류를 해야 되죠. 그럼 앞선 전류 흐르는 게 누구다? C부하. 자, 지금 그런 이야기네. 지금 전기자 반작용을 바로 앞전에 배웠기 때문에 바로 앞 강의 결론만 봐도 답이 나와야 돼요. 자, 이거저것 안 되면 항상 이렇게 합니다. 앞으로 전압 변동률이 자, 뭐다? 플러스로 나오려면 이해됐죠? 자, 무슨 부하에서? L부하에서. 자, 전압 변동률이 뭘로 나오면? 마이너스는 자, 무슨 부하에서? C부하에서. 이걸 반드시 외우고 계세요. 자, L부하 플러스 C부하 마이너스. 다음에 여러분들 그 변압기 쪽 가도 자, L부하일 때 플러스, C부하일 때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니까 결론을 미리 좀 알아두시면 되지 않을까. 동기발전기에서 전압 변동률은 뭐 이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분위기 자체가 뭐 우리 직류발전기에 그 내용이 흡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아서 정리를 잘 해주실 거라고 믿고, 일단 여러분들 오늘 뭐 강의는 좀 짧을지는 모르지만, 자, 첫째 동기임피던스 ZS, XS, 자, 전기자 거다 반드시 알아두고, 전기자가 가지고 있는 이 ZS를 전기자에다 표현하지 않고 부하로 가는 중간에 표현한다. 이거 기억하고, 항상 전압 변동률은 한 번은 부하 걸고 한 번은 어째요? 부하 떼서 변동 정도를 백분율로 나타낸 거다. L부하 때 플러스 C부하 때 마이너스다. 이거 꼭 정리해서 자, 오늘 수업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동기발전기 그 출력을 또 할 거예요. 출력하면서 또 벡터 한번 그려볼 건데, 항상 벡터 그린다고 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음 강의 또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